자, 관객님, 카드 아무거나 한 장 골라주세요. 아무거나. 아, 좋습니다. 이거요. 좋아요. 자, 이거 기억해 주시고요. 자, 까먹으시면 안 됩니다. 오케이, 기억했죠? 자, 그럼 이 카드를 위에다 올려놓고, 이 위에 있는 카드를 제가 중간에다가 두겠습니다. 자, 이러면 이제 솔직히 말해서 아무리 대단한 마술사여도 이걸 몰라요. 이거 어떻게 합니까? 이거 중간에 이렇게 있는데. 그래서 자, 오늘은 이 카드의 도움을 빌려서 한번 그 카드를 한번 찾아볼게요. 카드에 도와줘 이러면 이제 도와줍니다. 자, 보세요. <laughs> 자, 보면은 카드를 펼치게 되면은 놀랍게도 한 장의 카드가 이렇게 뒤집어져 있습니다. 단 한 장의 카드. 5 스페이드입니다. 제가 아까 분명히 카드한테 도와달라고 말했으니까 이게 아마도 이제 카드가 저를 도와주는 것 같네요. 다섯 번째 5. 아마도 여기서부터 다섯 번째가 관객의 카드라는 것을 말해주는 것 같은데 한번 보겠습니다. 그럼 이제 한 장, 두 장, 세 장, 네 장, 그리고 다섯 번째. 네, 카드가 저를 제대로 도와줬는지 모르겠네요. A 다이아몬드. 자, 이 카드 마술은 키 card 원리를 이용한 마술인데 그냥 일반적인 키 card 마술보다 그냥 키 card 마술보다 훨씬 더 재밌고 스토리가 있습니다. 뭐 저는 이제 뭐 카드가 카드를 도와준다 뭐 이런 건데 하여튼 뭐 여러분들 마음대로 멘트를 짜시고 하여튼 5 한 장이 필요합니다. 세팅할 때 5 한 장 필요하고 그 다음에 4장이 필요해요. 아무 카드 4장. 자, 이렇게 4장을 바닥에 까시고 5를 위에 올려두시고요. 나머지 카드를 위에 올려두면 세팅이 끝입니다. 그러니까 5 한 장을 뒤집어서 맨 아래에서 다섯 번째에다가 두면은 세팅이 끝인 거예요. 뒤집어서요. 자, 세팅이 다 됐으면은 자, 이제 관객한테 카드를 아무거나 한 장 골라달라고 그러는 거예요. 근데 이제 카드를 이렇게 펼치는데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. 조심해야 할 점이 있어요. 맨 아래에 있는 5 스페이드를 보여주면 안 됩니다. 아시겠죠? 보여주면 안 되겠죠? 그래서 최대한 위쪽에서 카드를 고르게 해주세요. 그렇다고 너무 티나게 막 위에 막 이렇게 피지 말고 자연스럽게 이렇게 위에 반까지는 넓게 펼칠 수 있으니까 이런 상태에서 카드를 가져가 달라고 하는 겁니다. 하여튼 이 아랫장만 5만 가려주시면 돼요. 이제 그러면 뭐 관객이 아무거나 카드를 한 장 가져가겠죠? 어떤 걸 가져가도 상관이 없습니다. 관객한테 관객 가져가면 이제 그걸 보라 그래요. 그럼 관객이 이걸 기억하겠죠? 자, 잊지 말고 기억하세요. 관객이 다 보면은 이제 키 card 하면 되는 거예요. 요 카드 위에 카드를 올려주세요 라고 말을 하면은 관객이 올려줍니다. 올려주면은 이제 관객 카드는 맨 위에 있고, 그리고 4장과 5 스페이드는 맨 아래에 있죠. 제가 이 상태에서 카드를 반을 떼서 테이블에 놓고, 그리고 이 상태에서 이 아래에 있는 카드들이 올라오게 되면은 벌써 준비가 다 됐겠죠. 이해가 안 되셔도 보시면 됩니다. 덮어버리면은 이제 관객은 이제 카드가 섞였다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마술이 끝났습니다. 이 상태에서 이제 멘트를 하면 된다. 뭐 저 같은 경우에는 아까 뭐 이제 뭐 카드가 나를 도와줘야 된다, 뭐 카드가 힌트를 준다, 뭐 이런 식으로 멘트를 하시면서 신호를 주고 카드를 쫙 스프레드를 하시면, 펼치시면은, 카드를 쫙 펼치시면 5스페이드가 나오겠죠. 그러면 이제 뭐 5스페이드 나왔다. 아마도 이 카드가 뭐 당신의 관객님의 카드를 알려주는 그 힌트 카드 같다. 앞으로 여기서부터 다섯 번째 카드가 관객님의 카드일 거다. 뭐 말을 하면서 이제 여기서부터, 여기죠. 여기 말고 여기입니다. 그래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하면은 관객님의 카드가 나타나게 되는 그런 쉽고 간단한 마술입니다. 네, 많이 연습을 하시고 다음 시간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오늘 되게 짧았네요. <laughs>